아빠 집으로 내려오니까 한 번 원래 아빠 집으로 내려오라니까 그 마지막 한 번이야 그게.
네, 안녕하세요. 의정부 가능역점 봉구비어 가맹점주 신재호라고 합니다.
그게 어떻게 딱 아가리 맞은가 나 모르겠어 진짜.
안녕하세요.
와, 나 진짜
아니, 내가
네, 점주님 이번에
신기한 거야 그게.
그거를.
응.
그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.
세 사람 난 다 올려. 그래서 올리고 나서 얘 너무 많이 까면은 내가 얘
이게 어떻게 이렇게 장사하다 보니까 우수 매장으로 선정됐다고 하셔서 참
얘도 지치지.
밑에다
서로
일단은 되게
응.
지쳐. 서로 지쳐.
가맹본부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
그래서 내가 영희한테 야, 밀려있다 밀려있대.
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저 감회가 새롭습니다.
많이 밀렸어, 1년 많이 밀렸어.
그래.
앞으로도 어떻게 영업을 하고 장사해야 될지 각오도 다시 서게 되고요.
이게 나는 그래서 야, 밀려 있으면 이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나는 되겠다 생각하고 계속 올린 거야.
일단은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
봉구비어 창업 스토리 좀 말씀해 주세요.
시현이 얼마나 짜증났지.
저는 최초에 이 가게를 직접 제가 답사를 해가지고 이
아빠 삼촌 왜 그래? 나 아니 뭐.
근데 그걸 해봐야
가게를 가맹점으로
그 얘가 그렇게 하면서
형이
한 게 아니고요.
밀리면서도 계속 쭉 올라왔어.
저는 1년, 2년 전에 이 가게를 인수를 했어요.
이게 그래서 내가 영희한테 야, 영희야, 한 세 번만 더 해가지고 5분만 딱 남겨놓은 거야.
현재 가맹점 승계 계약을 통해서 가맹점을 승계받게 됐습니다. 사실상 그때 최초에 되게 장사가 잘 되는 주위였었는데 내부적인 문제나 무슨 문제 때문에 가게 매출이 많이 안 좋았었던 부분인데, 저는 봉구비어 브랜드 자체도 그렇고 이쪽 입지 문제도 나름대로 상권 분석을 해서 이 가맹점 브랜드를 계속
그래서 카톡 올려놓고 보니까 거의 50까지 50가 해도 남을 것 같아. 음. 네. 근데 그게
아빠 미친 거 아니야?
살리면은 그래도 괜찮겠다 해서 어려운 결정을 통해서 가맹 승계 계약을 인수하게 됐습니다.
<laughs> 왜 그래? 왜 300장을 300장 그러니까 7, 8, 9천 원 300장 못 밀친 게 10장 못 밀친 거는 그냥 중간 있어도 6층까지 오르는 거야.
네, 점주님 봉구비어의 장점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
응.
형이 내가 얘기했잖아.
장점 얘기하면 참 할 말이 많아요.
우리 들어올 때 까대기를 해가지고 거의 한 10장 까대기를 했어.
저 나름대로 술도 좋아하고 이런 문화
뭐 중간 올랐잖아.
그 대신에 근데 그 상태에서 형이 300장 까대기를 했어.
자체도 참 좋게 생각하는 편인데, 우리 봉구비어는 이 현재 우리
응.
어?
이 어려운 세대들의 우리 소비층에 제일 잘 맞는 블루오션 업종이라고 생각합니다.
지금도 안 치고. 그러면 시온이는 죽는 거야.
요즘 어려운 시대 때 가격 문제 때문에 영업주들 고생하시는 분들 많아요.
없어. 아, 내 뒤로 내려오면 형이가
근데 이 봉구비어는 가격 대비 참 영업주한테 수익률도 좋고 소비자층에서도 가성비도 좋은 음식점 봉구비어 비어점이고, 그런 점에서 봉구비어가 참 괜찮은 업종인 것 같습니다.
삼촌 왜 그래? 나 죽여. 희연아, 해. 음식 해야 돼. 해야 돼. 하면은 일단 내가 천천히 밀리면 되니까 샀으면 해. 올려.
원래 그나마 시온이가
응.
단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
도와줘서 오늘
의정부 가능역점만의
걔 열심히 많이 했어.
그 방가에 우리가 일찍 끝나고 온 거야.
장점이라고 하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?
저희 제 자랑은 또 제 입으로 하기 좀 그런데 다른 데랑 차별을 둔다고 하면요, 저희는 이쪽에 동네 분들이 많이 계세요.
근데 딴 사람들 있잖아. 애들이 보면은 어느 일본을 모르는 애들 딱 오잖아. 그러면 끝이야.
모든 봉구비어 최초의 봉구비어 컨셉이 대형 무슨 프랜차이즈 메이저급처럼 좋은 입지에서
형이 다 얘기를 하잖아.
그래서 얘기하면 알아서 하지 또.
시작한 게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
얘기하면 알아서 하지.
그러니까 동네 상권 중에
그게 편한 거야.
알아서 하지.
구석에서도 언제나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비어점이 컨셉으로 왔기 때문에 저도 이 가능역점이 우리 최초의 봉구비어
또 모르면 물어보고 또 몰라 또
근데
컨셉하고 잘 맞아떨어지지
아무나 있어.
잠깐 힘들어도 솔직히 편하게 먹으면 일하고 왔어.
않나 그래서 지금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도 오시면 편하게 미성년자들도 가족들과 함께 이 메뉴를 보면 메뉴도 다양하고
이거 편하게 일하고 왔잖아.
나 아까 거기다 거기다가 7, 8, 9층 올라가고 300장 300장 싸는데 뒤진 줄 알았어.
같이 식사 겸 술도 드시면서 하실 수 있는 그런 반 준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느낌도 있어서 제가 참 그게 좋고 그런 컨셉에 가장 근접한 상권을 갖고 있는 지역이 저희 가능역점 봉구비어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
내가 60까지 내가 싸울 줄은 몰랐다. 아예. 그냥 세상 사람은
싸웠어. 근데 거기다가 6, 7, 8 올라가 싸놓은 거야 내가.
지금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뭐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뭐 한마디 해주신다면요?
정확히 싸놓은 거야 내가. 6, 7, 8, 9층 올라가 싸놓은 거야 내가.
288장.
그러니까 정확히 싸놓은 거야 내가.
이런 말씀 드리면 참 복잡하고 드릴 말씀이 많아요.
와, 싸려겠더라고.
이 봉구비어는
그래가지고
아니, 나는 안 다니게.
다른 메이저 큰 브랜드처럼 지금도 우리 봉구비어도 메이저 브랜드지만 크게 돈 많이 들여가지고 수익률 높은 영업률 가지고 생계를 하시는
방을 싸고 저쪽에서 그 엘리베이터 앞쪽에 그 치워가지고 내가 다 치워놓고 싸고 그걸 싸고 내가 확 싸놓은 거야 내가 진짜. 와 진짜 이거 쌀 수 있을까 했는데 싸더라.
근데
분들은 맞지는 않으실 것
와.
이게 일반 아는 사람들하고 몰라 이게.
같아요. 작은 소자본으로 소자본 대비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마진율이 참 좋아요.
이렇게 싸면 될 것 같더라고. 싸니까 싸더라고.
저희 봉구비어가. 저도 하면서 직접 피부 느꼈고
어차피 그 저기 앞에 더 막 죽어나는
친구야,
조사도 제가 하기 전에도
거야.
친구야,
해봤지만 참 수익률이 좋은 업종이고 좀 요즘처럼 소매장에서 이렇게 수익률 내기 쉽지
친구야, 내일 1월달이 한번 가자.
아이씨, 진짜 우상이
않은 매장이 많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영업적인 수익률
밑에서 내가 밀어주고 중간에 밀어주고
대답을 안 해.
부분에서 가맹점주한테 실질적으로 말씀드리고 싶고 운영
동생들 밀어준다는데 씨 한번 가자.
공사 뒤에서 흔들리지 왜 안 가?
면에서도 인건비 많이 들어가는 업종들 요새 너무 많은데 허울 좋은 인건비 많은 업종보다는 직접 제가 운영하고 조리하고 또 영업
쳐, 그런 거 중간에 자르고.
그만 얘기해.
홀에서 알바 어느 정도 대체하시면서 하실 수 있는 업종치고는 참 괜찮은 업종이라고
내일 끝나고 거기서 얘기야.
그래, 형 올 거지?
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
거기 뭐 계산 챙할 거로 올 거지?
예, 마지막으로 점주님께 봉구비어란 뭐 간단하게 표현해 주신다면.
내일 저기 그래봐야 한 1시 반 2시면 끝나.
우리 한여름에 제일 먼저 생각하는 청양음료 같은 거죠.
그럼 씻고 형도 옷 가져갈 거야.
사이다 아니면 시원한 생맥주 같은. 그래서 제가 생맥주 업종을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가져가서 씻고 거기서 가면 한 2시.
인생에서 괴롭고 힘들 때
나는 그냥 이대로 인사만 하고 갈 거야, 그냥.
시원하게 쓸어낼 수 있는 청양 음료 같은 봉구비어를
인사만 하고 그냥 먹고, 인사하고.
인사 안 해도 돼.
추천하고 싶습니다.
인사 안 해도 되고 형이.